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어, 판도라의 공동주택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두둥 이천이십이 년 집합건물 대란, 집합건물 회계처리 기-, 기준. 네, 집합건물 회계처리 기준이요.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이일 날 시행이 됐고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 아파트는 이미 공동주택 회계처리 기준이 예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어, 많은 단지들이 자리를 잡았어요. 이제 회계가. 그런데 상가는 지금 굉장히, 어, 개판 오 분 전인 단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집합건물 회계처리 기준에 맞춰서 회계처리를 하려면 쉽지 않으시겠죠. 이거를 하시려면 거기다가 회계감사까지 받으셔야 돼요. 그런 문제들 때문에 집합건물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굉장히 혼란스럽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는 판도라의 경리실무 유튜브 찍고 있고요. 회계점검, 회계대행, 교육까지 개인 교육이나 뭐 집체교육이나 다 가능합니다. 좀 코로나 때문에 제가 집체교육은 많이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통 개인 교육을 많이 합니다. 이지집합건물 회계 컨설팅 예, 대표이사로 재직하고 있고요. 공동주택 교육의 모든 것, 집합건물 교육의 모든 것 에듀파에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집합건물 회계감사가 의무화가 됐어요. 알고 계시죠? 이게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시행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 날 됐습니다. 어, 백오십 세대 이상의 그 건물은요, 의무적으로 시행해야 돼요. 매년 일 년, 일 년, 일 년 일 회. 아, 죄송합니다. 매년 일 회. 소유자, 세입자의 결의로 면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십에서 백사십구 세대, 그러니까 백오십 세대가 그 백오십 세대라고 표현하는 것보다 점포라고 표현해야 되겠죠. 백오십 점포, 그 저기 여러분들이 그 처음에 그 상가를 그 신고할 때 그 나누어진 거 있잖아요. 그 점포수, 그 소유가 인 경우에는요, 오십에서 백사십구인 경우에는 그 소유자나 세입자의 오분의 일 이상의 찬성이 있으면 의무적으로 시행해야 된다고 합니다. 어, 사실 뭐 제가 이걸 하라 말아라 할 그런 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상가는 회계가 굉장히 체계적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상가의 점포주라면 회계 감사를 한번 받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에 회계감사를 시행을 해요. 왜 그러냐면 그 이 법 시행 이후에, 왜냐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 날 시행됐죠? 이 법 시행 이후 개시되는 회계 연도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고, 그 부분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회계감사가 시행이 돼요.
회계감사를 받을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러면 좀 알아볼까요? 회계감사 대상자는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건물이 받아야 되잖아요. 이는 직전 회계연도에 구분 소유자로부터 진수, 징수한 전기료, 수도료 등 구분 소유자 또는 점유자가 납부한 사용료를 포함합니다. 이거가 삼억 원 이상인 건물 또는 직전 회계연도 말 기준으로 적립되어 있는 수선적립금, 장기수선 충당금이죠. 삼억 원 이상인 건물 첫 번째. 두 번째로는요, 금액이 낮아졌죠. 일억 원 이상, 관리비가 일억 원 이상, 그리고 회계연도 말 기준이 정, 그 장충이 일억 원 이상인 건물이래요. 왜 그러냐면 이분들은 직전 연도를 포함해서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직전 연도인 이천이십일 년 포함해서 삼 년 이상 회계감사를 받지 않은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회계감사를 한 번도 받지 않았다면 백오십 세대 이상이라면 무조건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물론 뭐 소유자나 뭐 입주자가 입점자가 안, 받, 결의받아서 안 받을 거예요 라고 한다면 안 받아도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받으셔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회계감사 선정 방법을 좀 알아볼까요? 회계감사를 받아야 하는 관리인은 왜 매 회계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에 해당 회계연도 회계감사를 실시한 감사인을 선임해야 한다. 이거는 그 우리 공동주택에는 없잖아요. 공동주택에는 그냥 여기 밑에 있는 회계감사를 받아야 하는 관리인은 매 회계연도 종료 후 구 개월 이내에 받아야 된다고만 써 있는데 여기 있는 상가는 매 회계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에 받으래요. 저는 이거를 왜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이게 아닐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보통 관리단 회의를 일 년에 한 번 하는데 그게 보통 삼월에나 오월 안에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안에 결정을 하라라는 뜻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요거는까지, 요거는 제 생각이에요. 근데 요거는 매 회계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에 해, 그 감사인을 선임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관리위원회의를 거쳐 감사인을 선임해야 한다. 저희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 이 감사는 누가 받는 거예요? 관리사무소가 받는 건데 관리사무소가 설정하면 될까요? 안 되겠죠. 공동주택도 입주자 대표회의가 선정하죠. 그렇기 때문에 관리회의를 거쳐 감사인을 선임하자, 선임해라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또한 이 관리인은 그 한국공인회계사회에서 감사인의 추천을 의뢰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그 관리위원회가 구성되어 있는 경우에는 관리위원회의 결의를 거쳐 감사인의 추천을 의뢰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관리위원회에서 감사인을 추천, 추천 의뢰하라 이거죠.
그리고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 또는 결손금 처리 계산서, 주석 요 부분이 있네요. 공동주택이랑은 차이가 뭐가 있어요? 세입세출 결산서가 없습니다. 그죠? 세입세출 결산서가 없네요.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 결손금 처리서, 주석 이렇게 있습니다. 각 삼 항에, 요 삼 항이죠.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회계처리 기준은 법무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할 거고요. 그 삼 항에 따른 회계감사는 주식회사 등의 외부감사에 관한 법률, 회계감사 기준에 따라 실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회계감사인은 이 결과 보고를 회계감사를 받은 감사, 관리인은 감사보고서 등 회계감사의 결과를 제출받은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해당 결과를 구분 소유자 및 그의 승낙을 받아 전유 부분을 점유하는 자에게 서면으로 보고해야 한다고 합니다. 즉 우리 거기 입점자나 구분 소유자에게 서면으로 보고하라 이런 얘기죠. 공동주택도 그래서 거기 앞에 아파트 같은 우리 아파트에 그, 그 어디죠? 승강기나 승강기에 있는 승강기 앞이나 아니면 게시판에다가 매라, 말아놓, 이렇게 매달아 놓죠. 제일 항의 보고는 구분 소유자 또는 그의 승낙을 받아 전유 부분을 점유하는 자가 관리인에게 따로 보고 장소를 알린 경우에는 뭐 그 장소로 발송을 하래요. 발송하고 알리지 않은 경우에는 구분 소유자가 소유하는 점유 부분이 있는 장소로 발송을 합니다. 이 경우 그 보고는 통상적으로 도달할 시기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요. 이, 그 삼 항은 제이 항에도 불구하고 법 제이십육 조 제이, 제사 항에 따른 관리인의 보고 의무는 건물 내에 적당한 장소에 회계감사 결과를 게시하거나 인터넷 홈페이지나 해당 결과를 홈페이지에 해당 결과를 공개함으로써 이행할 수 있음을 규약으로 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일일이 보고하지 않고 건물 내에다가 이렇게 달아도, 달아놔도, 그러니까 해당 홈페이지라던가 아니면 건물 내에 적당한 장소에 이렇게 회계감사를 게시하는 거를 규약으로 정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겠죠. 자, 첫 번째는 이제 회계감사가 시행이 된 거고요. 백오십 점포 이상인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의무적으로 시행을 하는데, 그리고 그렇지만 이, 그 이제 만약에 입점자나 아니면은 소유자가 아예 하지 말자라고 하면은 결의를 통해서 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리고 그 사십구 세대에서 오십 세대 백사십구 세대 요 미만은 오분의 일 이상의 찬성으로 시행할 수 있고, 해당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 삼십일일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회계감사를 시행해야 하는데, 이 부분은 삼 개월 이내에, 삼 개월 이내에 그 감사인을 선정하고 구 개월 이내에 확정해서 보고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는 거는 회계감사를 그 삼 년 이내에 받은 사람들은 그 삼억 원 이상의 관리비 혹은 그 장기수선충당금 삼억 원 이상한 건, 삼억 원 이상인 건물이고요. 만약에 삼 년 이내에 직전 연도 포함해서 삼 년 이내에 받지 않았다면 일억 이상의 관리비, 일억 이상의 장기수선 충당금이 있는 건물이면, 건물입니다. 그리고 그 회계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또는 결손금 처리서 또는 주석 또는이 아니죠. 주석 요 부분이 회계감사 대상이라는 것. 그리고 다 받았으면 그 일 개월 이내로 보고를 해야 되는데, 서면으로 원래는 보고를 각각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건물 내에 적당한 장소에 회계감사의 결과를 게시하거나 인터넷 홈페이지에 해당 결과를 공개해서 이걸로 가름할 수 있다. 규약 이행할 수 있다고 규약으로 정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러면 이 같은 경우는 제일 항, 일 항의 보고는 게시한 때에 도달한 것으로 생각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 의외로요. 집합건물 그 하시는 분들 중에 위탁사에서 부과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거든요. 아니면 이제 상가에서 부과를 실제로 하시는데 회계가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꽤 많은 건수의 위탁사에서 회계 입력을 요청받았었어요. 회계 세팅과 저희가 이지집합건물 회계 컨설팅 하잖아요. 그래서 회계 세팅, 회계 세팅 처음에 되게 어려워요, 여러분. 회계 세팅이나 회계 입력을 저희한테 요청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저희가 이분이 뭐 이천십구 년부터 했으면 이천십구 년부터 현재까지 뭐 유월이나 칠월까지 입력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그 다음에 이제 저희한테 교육을 받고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자, 첫 번째로 세입자에게 관리비 내역을 고지해야 되고요. 오십 세대 이상이면 지자체장의 감독관, 감독권이 있고요. 서면, 전자적 결의, 의결 정족수가 완화됐고요. 법무부 장관 표준규약이 마련됐습니다. 앞으로 오십 세대 이상의 집합건물 관리인은 의무적으로 관리비 장부를 작성해 보관하고 모든 집합건물은 세입자에게도 관리비 내역을 고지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이하 집합건물법 일부 개정안으로 국무회의를 통과했어요. 즉 여러분들 오십 세대 이상도 장부를 작성한다는 건 뭐예요? 회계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위탁사에서 그냥 부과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어떻게 부과만 해요? 회계가 없는데? 하십니다, 여러분. 심지어 위탁사 아니고 그 아파트, 그, 아니 아파트랜다. 상가 격리 있는데도 회계 안 하고 부과만 하시는 단지들도 있어요, 여러분. 이러면 안 된다. 이제 오십 세대 이상의 집합 건물을 이제 무조건 관리비 장부를 작성해서 보고, 보관하여야 하고 세입자들에게도 관리비 고지 내역을 알려줘야 된다. 이런 내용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더 발등에 불 떨어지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도 이거 회계 맞추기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앞에 거 없는 상태에서 이거 막 맞추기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예 처음부터 저희한테 입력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이천십구 년이나 뭐 이십 년에 시작을 했으면 이거 처음부터 부과랑 그 통장 보고 맞춰주세요 해서 저희가 맞춰드린 경우도 많이 있고 세팅해드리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합건물 회계처리 기준이 제정이 됐어요, 여러분. 집합건물 회계처리 기준 제정안이죠. 이건, 이건 행정예고였는데 요거가 실질적으로는 언제 된냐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이일 날 시행이 됐고요. 요 시행이 된 다음 해부터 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집합건물 대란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 이유가 회계 처리 기준이 생겼잖아요, 여러분. 회계 처리 기준이 생겼는데 그 해부터 회계 감사를 받아야 되죠. 근데 이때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처음에 뭐가 생기면 여러분 아시죠? 뭐가 생기면 회계 감사하는 분들도 잘 모르고 회계 입력하시는 분들도 잘 몰라요. 특히 상가하시는 상가 우리 관, 그 경리분들이나 그런 분들을 제가 뭐 폄하하거나 낮추거나 하는 게 아니에요. 왜 공동주택 하시는 분들이 잘하냐면 공동주택 하시는 분들은 벌써 이천십육 년부터 회계 처리 기준이 생겼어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혼란한 시기를 다 겪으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이건 여기는 그래도 사실은 많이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상가는 어떻겠습니까?
회계도 없이, 회계도 없죠. 사실은. 그런 과정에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막 육칠백, 육칠백 막 이런 점포는 굉장히 큰 점포죠. 이런 점포에 일하시는 분들도 회계 기본도 없이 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회계 점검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특히 새로 막 입주단 상가 막 생기는 데 있죠. 어디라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그런데, 그런 데는 굉장히 회계 처리가 미숙하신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어, 그렇다 보니까 대란, 제가 대란이라고 표현한 게 좀 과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집합 건물이 굉장히 골치가 아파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집합건물 소유의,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그 육, 제육 조의 삼, 제사 항에 따라 재무제표 작성을 위한 회계처리 기준에 사, 관한 사항을 고시했어요. 제가 저희 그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그 카페에다 올려놨습니다. 저기 밑에 여기다 연결해, 이 밑에 설명에다 연결해 놓을게요. 그러다 보니까 발생주의 회계 처리 기준 도입했고요. 여러분들 뭐 발생주의 기준 아시죠? 형, 그러니까 미지급금 이런 거 쓰란 얘기죠, 여러분. 신용거래, 재화나 용역의 교환 또는 무상이전 등과 같이 현금 유출입이 동시에 수반되지 않는 거래를 회계장부에 임식하게 함으로써 부패를 방지하게 하겠다. 이걸로 무슨 부패가 방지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각종 재무제표의 기준을 마련한다. 그래서 자산부채, 순자산 등 현재 집합건물의 재무상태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재무상태표 기준을 마련했고요. 그 다음에 뭐 이익잉여금 이런 거를 명확하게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의 기준을 마련했다. 그리고 자산 및 부채의 평가 방식을 이제 규제를, 규정을 했어요. 그래서 감가상각비에 관련된 게 조금 다르게 됐어요. 감가상각비를 해당 자산을 사용할 수 있을 때부터 인식하도록 했고, 무상 취득 자산은 공정가치를 취득 원가로 하는 등, 이거는 그 아파트랑 똑같죠. 요즘은 무상 취득한 건 영원이잖아요. 그래서 집합건물 회계 처리 시 부패 가능성이 있는 처리 부분에 대한 평가 방식을 제공한다. 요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이일부터 시행이 돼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적용한 걸로 이천이십이 년에 회계감사를 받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음, 그 저희 회계 처리 기준에 대해서 어, 조금 지금도 어, 회계처리 기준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제가 조금 많이 있다 그랬잖아요. 상가 쪽에. 그런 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회계처리 기준이 이제 나왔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회계처리 기준이 처음 나오면 굉장히 혼란하고 또 현실적이지 않은 내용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현실적이지 않은 내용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이제 앞으로 이제 대손 처리 같은 방법이나 이런 것도 명확하게 기재가 지금 안 돼 있고, 또 감가상각도 약간 그런 감가상각 비용도 그렇고 여러 가지 조금 어, 좀 혼란스러운 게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부를 좀 하고 있고요. 그 김정열 회계사님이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보-, 공부, 워낙 그 김정열 회계사님이 유능하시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공부를 좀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책을 좀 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도 저는 했어요. 그래야지만 그 기준으로 해서 우리 그 집합건물 근무하시는 분들이 좀 편하게 좀 그 책을 보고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어쨌든 집합건물 지금 근무하고 계시는 상가 어, 경리나 소장님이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어, 공부를 좀 집합건물 관리법 꾸준히 보셔야 되고요. 어떤 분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산을 짜야 되는데 우리는 여태까지 한 번도 예산을 짜지 않았다. 예산을 짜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쭤봤어요. 혹시 관리규약에 있으십니까? 그랬더니 관리규약에 있습니다. 그러면 소장님, 여태까지는 회계감사를 안 받으셨기 때문에 관리규약에 예산이 있어도 안 하셔도 되지만 여러 선, 소장님네 단지에 관리규약에 예산서가 있다면 회계감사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예산서를 세우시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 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는 예산도 세우셔야 되고 결산도 세우셔야 합니다. 결산도 하셔야 됩니다. 네. 회계, 그 집합건물 회계 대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여러분이, 여러분 꾸준히 공부하시고요. 저도 열심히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듀파에서도 집합건물 강의에 대해서 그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 저희도 그렇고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어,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판도라경리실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